안녕하세요. 어, 모던한식 강의를 맡고 있는 어, 김영근입니다. 음, 자, 이번 시간은 모던한식 사 주차 어, 오전 음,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이, 삼 주차와 마찬가지로 어, 이번 목차에는 어, 쇠고기 수삼 베이컨 말이, 어, 쇠고기 수삼 베이컨 말이의 효능과 레시피 그리고 만드는 법, 두부 견과류 조림, 효능과 레시피 만드는 법, 호박나물 마찬가지로 효능과 레시피 만드는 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네, 그 쇠고기 수삼 베이컨 말이의 이제 주 재료인 수삼, 수삼의 효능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삼하고 수삼은 인삼과는 조금 다르죠. 그래서 이제 수삼과 인삼의 효능이 비슷하긴 한데 어, 약간 그 약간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수삼의 효능에 대해서 알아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수삼의 효능에는 그 자양강장, 자양강장의 효능을 빼놓을 수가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수삼에는 허한 기를 보해주고 장의 기운을 음, 되살려주는 효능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어, 그렇기 때문에 옛부터 그 수삼은 특히 남자들에게 좋은 식품으로 알려져 왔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그 몸에 살을 붙여주고 심장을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자양강장의 효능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 그 심신이 외부에서 나쁜 균들을 균들에 의해 그 쉽게 점령당하지, 점령당하지 않도록 만들어주는 그런 방어체, 그 면역 역할도 해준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 어, 노화 방지, 어, 활성산소의 생성을 억제해준다. 그래서 어, 노화 방지라고 하면 그 한마디, 한마디로 우리의 그 우리의 몸이 그 모두 세포로 이루어져 있으니까 세포가 늙지 않게 해준다는 말이죠. 세포가 늙지 않게 해주는 거를 노화 방지라고 하는데, 그 이는 그 활성산소와 그 연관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활성산소의 생성을 억제해주기 때문에 노화를 방지해준다고 해요. 그 특히나 피부, 그다음에 피부의 그 주름, 피부의 주름 개선하는 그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이러한 그 이러한 부분은 연과 결, 그 연구 결과로도 그 많이 음, 지금 나오고 있고요. 노화 방지의 목적으로 그 수삼을 이용해서 뭐 화장품이나 이런 먹는 어, 그런 그 건강식품을 만들어서 복용을 하면 그 피부 미용에 아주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화장품 업계에서 그 이런 노화 방지 효능 때문에 그 화장품의 개발을 어, 많이 하고 있다고 해요.
자, 세 번째는 그 항암 효과. 음, 항암 효과를 빼놓을 수는 없겠죠. 수나, 수삼, 그 수삼의 효능으로 그 항암 효과는 그 수삼과 마늘, 그 수삼과 마늘도 대표적인 항암식품으로 유명한데요. 특히 중국 최고의 약물소 중에 하나인 신농본초경에는 이 수삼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 인삼을 두고 불로장생의 약으로 표현했다는 것, 음, 표현했다는 것입니다. 그게 아주 유명한 사실이라고 합니다. 특히나 이 수삼의 경우 면역력을 높여주고 그리고 여러, 그 여러 바이러스성 질환에 걸리지 않게 해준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 그런 그 식품 재료라고 합니다. 사 번 성인병 예방, 음, 사포닌 성분이 들어있다. 음, 수삼 속에는 그 사포닌 성분이 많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이 들어보신 분은 사포닌 성분이 바로 홍삼에도 어, 많이 들어있다고 알고 계신데, 사포닌 성분은 피로 회복을 해줄 뿐만이 아니라 면역력을 증강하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런 당뇨를 완화시키는 효과를 또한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수삼의 효능을 제대로 보시려면 가열을 하면, 가열을 하면 안 좋다고 해요. 그래서 이런 사포닌 성분은 가열을 하면 그 효능이 감소되는 경향이 있는데, 그 실제로 삼계탕에 넣어 먹는 수삼도 그렇게 먹는 것보단 생으로 먹거나 다른 방법으로, 약간의 다른 방법으로 살짝, 살짝 익혀서 먹는 방법이 더 좋다고 합니다. 음, 다섯 번째 효능으로 콜레스테롤을 감소시킨다. 그 비만이 만병의 근원이라고 하는 말이 있죠. 그 성인병도 그렇고 그런 말이 있듯이 뼈부터 혈관까지 지방은 모든 악영향을 미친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 혈중 콜레스테롤의 경우 세계에서 사망 원인 일 위인 그 심장, 심장혈관 질환, 심장혈관 질환을 발생시키는 주범이기도 한데요. 그 수삼의 경우 좋은 콜레스테롤의 수치를 증가시키고 나쁜 그 콜레스테롤의 수치를 낮춰주는 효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혈관 건강에 아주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해독작용. 사람의 몸에는 그 많은 독소들이, 많은 독소들이 있는데 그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많은 독이 몸에 있고 이를 제대로 해독하지 않거나 배출하지 않으면 몸 안에 차곡차곡 적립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경우에는 그 면역력이 떨어져 가지고 많은 질병의 원인이 되기도 하는데요. 일부러 피를 뽑고 독소를 뽑기 위해 식습관을 바꾸는 등의 활동을 해야 배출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수삼은 이러한 독에 대한, 독에 대한 중화 역할도 있고, 그 다음에 이런 해독작용, 해독작용으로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네, 쇠고기 수삼 베이컨 말이 레시피를 학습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쇠고기 수삼 베이컨 말이의 주, 음, 재료죠. 주재료인 수삼, 몇 뿌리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깻잎 열두 장, 대파, 그 흰 부분만 사용하면 됩니다. 흰 부분 반대. 그 다음에 다진 쇠고기 이백 그램, 베이컨 여덟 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이제 양념장으로는 이제 쇠고기, 쇠고기를 따로 양념할 양념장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설탕 일 테이블, 간장 일 테이블, 다진 파 일 테이블, 다진 마늘 영 점 오, 참기름 영 점 오, 깨소금 영 점 오 테이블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후춧가루 약간과 함께, 음, 다 같이 섞어서 그 쇠고기를 마리네이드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완성된 그런 그 쇠고기 수삼 베이컨 말이에 이제 뿌려줄 소스, 음, 소스로는 그 연두부 소스를 준비했는데요. 연두부 소스의 재료는 연두부 팔십 그램, 레몬 삼분의 일 개, 설탕 일 테이블, 깨소금 일 점 오 테이블, 생크림 사 테이블, 마요네즈 사 테이블, 소금 약 영 점 오 테이블이 필요합니다. 이거 다 같이 이제 연두부를 으깨서 같이 섞어가지고 네, 마지막에, 음, 고기에다가 이제 소스를 뿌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쇠고기 수삼 베이컨 말이 만드는 법 보시겠습니다. 자, 일단은 수삼의 잔뿌리는, 어, 잘게 다지고, 어, 몸통은 중간불에서 약 삼 분 정도 이제 물에, 끓는 물에 삶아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 수삼을 삶아내는 이유는, 어, 아무래도 그 생으로 먹으면 쓴맛도 있고 좀 이렇게 그런 식감도 그렇고 그렇기 때문에, 어, 한번 살짝 데쳐서 먹는 게 더 부드러워지고 쓴맛도 좀 덜하게 되니까 그렇게 해서 삼 분간, 삼 분 정도 살짝 물에다가 삶아내 주시고요. 그다음에 깻잎은 곱게 채 썰고 대파도 약 오 센티미터 길이로 곱게 채 썰어서 찬물에 담갔다가 건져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진 쇠고기에 그 아까 수삼 잔뿌리, 다진 수삼 잔뿌리를 섞고 양념장을 만들어서, 어, 계속 이렇게 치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햄버거 그런 스테이크 만들듯이 계속 치대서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고기 반죽을 이렇게 사 등분해서 편편하게 편 뒤에 그 수삼, 그 수삼의 몸통을 올려서 돌돌 말, 그 말아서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돌돌 말아서 준비해 주시고, 그 말 고기의 겉면에, 어, 베이컨으로 다시 말아서, 어, 중간불로 달군 팬에 식용유를 살짝 두르, 어, 살짝 두르고, 어, 굴려가면서 골고루 익을 수 있도록 굴려가면서 익혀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제 센 불로 하시면 너무 빨리 타버리고 안에 있는 그 고기가 익지 않을 수 있으니까 꼭 중간불로, 어, 잘 돌려가면서, 어, 팬으로 잘 돌려가면서 익혀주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그렇게 익혀주신 다음에 어, 연두부는 아까 그, 그 소스를 만든다고 말씀드렸죠. 연두부는 으깬 후에 레몬즙을 넣고 어, 나머지 그 연두부 소스 재료를 다 넣어서 이제 섞어주시면 되고, 어, 그렇게 다 섞어서 이제 준비가 끝나면 음, 수삼 베이컨 말이를 그 약 일 센티미터 폭으로 썰어서 그, 그 채 썰어 놓은 깻잎과 대파를 그 위에 올리고 소스를 곁들여 가지고 같이 이제 마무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은 두부 견과류 조림을 할 건데요. 그 두부, 두부 견과류 조림의 주재료인 두부의 효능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보통 두부를 만들 때는 그 콩을 물에 불려서 맷돌로 갈아, 그 갈아서 그 끓인 후에 그 배로 만든, 배로 만든 주머니에 넣고 짜가지고 나온 콩물을 그 간수에 넣고 굳히는 게 두부인데요. 흔히 우리가 볼 수 있는 두부는 뭐 판두부, 그리고 순두부, 연두부, 아까 그 전 시간에 했던 뭐 연두부 소스에 사용했던 연두부 등이 있죠. 그래서 그 가열 시간이나 응고제를 사용하는 종류에 따라서 다양하게 나뉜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판두부는 수분 함량이 낮기 때문에 이런 부침이나 아니면 뭐 찌개용에 뭐 주로 많이 사용할 수 있고요. 아니면 연두부 같은 건 뭐 소스나 그냥 생으로 드셔도 좋은 게 이제 연두부. 그리고 순두부는 그 응고된 콩물이 수분, 수분을 제거하지 않은 거. 그러니까 정말 부드러운, 매우 식감이 부드러운 그런 두부를 순두부라고 이제 그렇게 뭐 주세 가지로 이제 두부의 종류를 나눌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부터 이제 뭐 두부의 효능에 대해서 한번 짚어보고 가겠습니다. 어, 두부는 체중 관리, 그러니까 다이어트에 아주 큰 도움이 된다. 백 그램당 팔십사 킬로칼로리, 그리고 사포닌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어, 두부는 백 그램당 팔십사 킬로칼로리, 그 칼로리가 낮죠. 그 칼로리가 낮아서 팔십오 퍼센트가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포만감이 쉽게 느껴질 뿐만 아니라 두부에 함유된 사포닌이 지방 분해를 촉진하여 체중 관리에 도움이 되어서 다이어트하는 분들에게 아주 좋다고 해요. 두 번째로는 뼈와 근육의 성장, 식물성 단백질과 칼슘이 함유되어 있다. 두부에는 단백질뿐만이 아니고 필수 지방산이 풍부하여 뇌에 에너지를 공급하고 신경세포, 그런 성장에, 신경세포 성장에 도움이 되어 그 성장기 어린이들한테 아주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뼈와 근육의, 음, 성장에 아주 큰 도움이 되니까 그 어린아이들이 이제 먹으면은 성장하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갱년기 증상을 완화한다고도 합니다. 그게 이제 이소플라본, 이소플라본이라는 성분이 있어서 갱년기 증상을 완화한다고 하는데요. 그 두부에 들어있는 그 이소플라본이 그 여성들의 호르몬인 에스트로겐하고 비슷한 성분이 있어서 꾸준히 섭취하면 갱년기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된다고 해요. 어, 게다가 두부의 그 이소플라본은 그 체내 에스트로겐이 부족할 때 이 에스트로겐의 생산을 도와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체내 그 에스트로겐이 또 너무 과하다 싶으면 이를 억제해주고 모자르다 싶으면 또 생산을 도와주고 그런 그렇게 이제 중간 중간 균형을 잘 맞춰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는 성분이 이소플라본이라는 성분이, 성분이 함유되어 있다고 합니다. 네 번째는 변비 개선에 좋다. 올리고당이 함유되어 있어서 변비 개선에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두부를 꾸준히 섭취하면 일단 변의 양이 많아지고 그리고 변통이, 변을 볼 때 그런 변통이 부드러워진다고 합니다. 그 또한 콩이 함유하고 있는 사포닌, 그 사포닌이 장과 그 유해 성분의 접촉을 막고 유해 성분 흡착을 어, 배출하여 장을 깨끗하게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또 변비가 있으신 분들은 두부를 어, 많이 먹으면 어, 좋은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해요. 다음은 노화 억제, 비타민 B와 E. 그 두부의 사포닌은 노화의 원인이 되는 지방산의 산화를 막아 암과 에이즈를 억제하는 효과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두부의 풍부한 비타민 B군, 비타민 E 등이 항산화 작용을 하기 때문에 세포의 노화를 늦춰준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갱년기 증상, 그러니까 노화 억제에 오는 시기가 뭐 사십 대, 오십 대 그런 시기에 이제 이 두부를 드시면 뭐 갱년기 증상도 완화할 수 있고 노화 억제를 하는 데도 좋고 그렇다고 합니다. 그 밑에 보시면 이제 전립선 질환, 그 남성, 남자분들 이제 연세 드신 분들이 이제 슬슬 그런 질환이 나오는데, 그러니까 뭐 아, 뼈와 근육 성장 때문에 이제 아이들에게도 좋고 이제 연세 드신 분들 설- 음, 뭐 노화 개선, 노화 억제나 이런 전립선 질환 예방, 뭐 갱년기 증상 예방, 뭐 이런 것들로 인해서 전체적으로는 다 좋은 것 같아요. 두부라는 식품이. 그래서 전립선 질환을 예방하는데 아까 그 이소플라본 갱년기 증상 완화와 비슷, 그 똑같은 성분인 이소플라본 때문에 그 오십 대 이후의 남성의 경우 그 호르몬 이상으로 전립선이 그 비대화되는 양성 전립선 비대증 그런 증이 나타날 수 있는데, 그 남성 호르겐인, 호르몬인 안드로겐이 증가하면서 전립선이 커지게 된다고 합니다. 두부를 섭취하면 그 이소플라본 성분이 활성 안드로겐의 지나친 증대를 억제해서 전립선이 그 비대해지지 않도록 막아주는 역할도 하기도 한답니다. 네, 두부 견과류 조림, 견과류 조림 레시피는요. 건다시마 어, 약 반장 정도, 부침용 두부 한 모, 호두 여덟 알, 네, 볶은 땅콩 반 컵, 소금 약간, 그 참기름 약간, 잣가루 일 테이블 스푼 정도가 이제 주재료로 필요하고요. 그거 이제 두부를 조리기 위해선 조림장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조림장으로는 굵은 고춧가루 영 점 오 테이블, 진간장 오 테이블, 청주 이 테이블, 고추장 이 테이블, 유자청 이 테이블, 물엿 이 테이블 이렇게 해서 조림장을 만드셔서 같이 재료와 함께 졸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두부 견과류 조림 만드는 법 한번 보겠습니다. 그 냄비에 찬물 약 두 컵과 그 건다시마를 넣고 그 센 불에서 일단 팍 끓여주세요. 그래서 끓으면 중간불로 줄여서 한 삼 분 정도, 음, 너무 오래 끓이시면 안 되고 삼 분 정도 끓인 뒤에 그 다시마는 건져서 놓으시고 어, 국물은 체에다가 걸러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부는 약 한 입 크기로 깍둑 썰기 한 후에 소금으로 간을 한 다음에 그 물기를 제거해 주세요. 뭐 키친타올이나 이런 페이퍼로 물기를 제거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으로는 국물 백육십 도씨, 백육십 도씨로 달군 식용유에 그 두부를, 잘라놓은 두부를 튀긴 뒤에 키친타올에 올려서 이제 기름기를 쫙 빼주시고요. 그 건져놓은 다시마는 약 어, 일에서 삼 센티미터 크기, 약간 길고 얇게 채로 썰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에서 삼 센티미터 크기로 자르시고 그 만들어둔 다시마 국물에 다시마 국물에 조림장을 섞어서 중간불에서 한 이 분 정도 미리 좀 조금 더 끓여주시면 됩니다. 그 끓여놓은 조림장에 그 호두와 볶은 땅콩을 넣고 어, 졸이다가 그 다시마와 튀긴 두부를 넣어 음, 더 조금 더 졸여주신 다음에 마지막으로 참기름을, 그 향 때문에 참기름을 넣어주십니다. 근데 참기름을 처음부터 넣고 하면 마지막쯤 갔을 때는 그 참기름의 향이 다 날아가기 때문에 마지막에 꼭 참기름을 넣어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그렇게 이제 마무리한 다음에 그릇에 담아주시고 어, 가니쉬로 잣가루를 위에다 뿌려주셔서 마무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사 주차 오전 세 번째 실습, 음, 호박나물, 애호박나물이죠. 애호박나물의 그런 주 재료인 호박의 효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호박의 효능에는, 애호박의 효능에는 항염증과 항암에 도움이 된다. 성분이 몰리브덴이라는 성분으로 인해 항염증과 항암에 도움이 된다고 해요. 애호박은 그 흔히 우리가 반찬으로 먹기 때문에 그 효능에 대해서 특별하게 생각하지 않고 부각되지 않았지만 그 염증 억제에 도움을 주는 비타민 E, 그리고 면역력을 높이는 비타민 A 등 다양한 비타민을 품고 있는 채소라고 합니다. 특히 애호박에 함유된 성분 중에 그 몰리브덴이라는 성분에 주목해야 된다고 하는데요. 포트 헤어 대학교라는 그 대학 그 화학과에서 그 연구를 했는데 그 연구에 따르면 그 몰리브덴 성분이 항산화 효능으로 인해서 염증을 완화시켜주는 데 도움이 되고 항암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식품 전문가이자 그 식품산업 분석학자인 필 램퍼드라는 그 분이 이 작물에 함유된 전문 그 탄수화물은 세포벽의 다당체에서 유래되었다, 유래되었으며 펙틴을 포함하고 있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호박에 있는 이러한 성분은 항산화, 항염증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 연구 결과를 발표했다고 해요. 그리고 또 우리나라의 그 국가별 위암 발생률이 일 위입니다. 일 위라고 하는데 그 위암 원인 중에 하나인 위궤양, 그런 위궤양의 원인이 되는 그 과산화 지질의 생성을 어, 막아주고 또 위 표면을 윤기 있게 하고 점액 분비에 관여하는 위점막, 그 위점막을 생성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그 다음은 당뇨병, 당뇨병에 도움을 준다고 해요. 애호박에 많은 성분이 있는데 엽산, 비원, 비투, 비쓰리, 비식스 및 콜린, 콜린, 아연, 마그네슘 이러한 성분들로 인해서 당뇨병에 도움을 준다고 해요. 그래서 방금 말씀드린 그런 성분, 그, 그런 성분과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 이 모든 성분이, 이 말, 나열한 모든 성분이 혈당 조절 기능을 하고 그런 혈당 조절을 해주는 기능을 해주는 영양소라고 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그 당뇨병, 당뇨병 그 예방이나 치료에 큰 도움이 된다고 해요. 세 번째로는 심혈관 건강에 도움을 준다. 어, 칼륨이란 성분으로 인해 심혈관 건강에 도움을 주는데 그 애호박에 함유된 칼륨은 나트륨을 배출시키는 데 도움을 줘서 혈압 수치를 조절하는 데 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애호박은 바나나보다 그 칼륨이 많, 많이 함유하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그 우리가 그 심혈관, 혈관 질환을 예방하거나 하는데 큰 도움을 주고, 또 마그네슘, 마그네슘은 그 심장마비, 뇌졸중 그런 위험을 줄이는데도 도움을 준다고 해요. 그 다음은 두뇌 발달, 그 레시틴. 그 레시틴이라는 성분은 콩에 많이 들어있는 성분인데요. 그 레시틴이 어, 애호박에 있는지는 저도 이거를 공부하면서 처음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레시틴이라는 성분은 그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 뇌세, 아, 레시틴이라는 성분이 함유되고, 함유되어 있어서 뇌세포를 활성화하고 뇌 기능을 향상시키는 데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애호박을 꾸준히 섭취하면 두뇌 발달과 기억력 증진에 효과가 있어서 성장기 어린이나 치매를 걱정하는 어르신들에게 아주 중, 중, 어, 중요한 그리고 좋은 식재료라고 합니다. 탈모 예방, 비타민 에이. 애호박은 탈모 예방에 좋다고 하는데요. 애호박에는 비타민 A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데 비타민 A가 부족하면 피지 분비와 땀샘의 기능이 떨어진다고 해요. 그래서 각질층이 두꺼워지고 두피가 건성으로 변하고 그래서 심하면 탈모까지 이어진다고 합니다. 따라서 애호박을 섭취하면 탈모로, 탈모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 과도한 비타민 A 섭취는 오히려 더 탈모를 유발할 수도 있다고 하니까 적정량을 섭취하는 것이 좋겠죠. 모든 음식이 그 적정량을 섭취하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어, 피부 미용, 카로틴이라는 성분. 카로틴 성분과 함께 비타민 A, 비타민 C, 비타민 E 그, 그런 비타민들의 항산화 작용으로 피부 미용과 노화 방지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근데 여기서 그 알아두셔야 할 게 애호박 속에는 불용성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서 과다하게 섭취 시에는 그 복부 팽만, 복통, 설사 등 배탈을 유발, 유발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적정량 드시는 게 그 소화, 소화에 도움이 더 될 것 같, 될 것 같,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호박나물 레시피 알아보겠습니다. 애호박 한 개, 청고추 반 개, 홍고추 반 개를 사용할 거고요. 양념으로는 새우젓 일 테이블, 다진 대파 일 테이블, 다진 마늘 영 점 오 테이블, 참기름과 통깨 약간이 필요합니다.
호박나물 만드는 법. 그 애호박은 반으로 갈라서 영 점 삼 센티미터 두께로 반달 모양으로 썰어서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은데, 어, 반달 모양도 좋고 아니면 뭐 씨를 제거 후에 어슷썰기를 하셔도 좋은데, 어, 애호박은 우리가 볶아서 먹는 거기 때문에 어, 씨까지 다 드셔도 어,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씨까지 다 할 수 있는 반당, 반달 모양으로 썰어서 준비하시고요. 청양고추는 그 반으로 갈라서 씨를 그 숟, 숟가락, 숟가락으로 이렇게 잘 긁어서 빼주시고 채 썰어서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채 썰어서 준비해 주신 다음에 새우젓은 잘게, 음, 잘게 다져서 같이 준비해서 한쪽에다 놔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애호박은 소금에 살짝 절여 놓았다가 물기를 꽉 주고 달군 팬에서 식용유를 두르고 볶아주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소금에 절였다가 물기를 짜주실 때 그 너무 손으로 강한 압력을 주면서 이제 물기를 짜주시면 그 애호박에 있는 그런 그 섬유질, 섬유질이나 그런 모양, 그 다음에 안에 그런 것들이 이제 다 파괴될 수가 있으니까 그렇게 꽉 막 손으로 압력, 강한 압력으로 짜는 것보다 그냥 면포 같은 거에 싸셔서 두꺼운 걸 이렇게 올려놓으시고 천천히 어, 물을 제거할 수 있는 방법을 쓰시는 게 더 좋습니다. 모양도 그렇고 보기에도 그 방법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짜주신 다음에 식용유를 두르고 볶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엔 그 새우젓을 어, 넣고 물 이 테이블, 테이블 스푼을 넣어 양념이 잘 배도록 볶고 그 아까 나열해드린 나머지 양념을 넣고 볶은 뒤에 그릇에 담아서 마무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마무리 후에는 이제 가니쉬로 어, 깨나 아니면 쪽파 같은 것들이 있으면 이렇게 쪽파 그런 가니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